자, 보시면은 천보가 지금 오늘 2차전지 업종이 잘 갔음에도 불구하고 천보는 좀 떨어졌어요. 2.9% 정도 떨어지고는 지금 주봉을 보시면은 상당히 밀려있는 상황이다. 네이버보다 재미있는 테이버. 자, 그런데 기관과 외국인이 집어 던지면서 밀렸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4월 7일 날 나온 것 중에 보시면은 4월 7일 날 이런 얘기 나왔습니다. 판가가 하락하고 있다. 지금 우리 양극재가 올라가는 이유랑은 정반대 이유입니다. 양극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2분기, 3분기가 되면은 우리 LG 엔솔이죠. LG 엔솔이랑 SK온, 그리고는 삼성 SDI의 양극재 납품 가격을 25% 올리겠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반대로 지금 보시면은 천보 같은 경우에는 판가가 하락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LIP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거 관련돼 가지고 들어가는데, LI가 뭐예요? 리튬이죠. 리튬 들어가가지고 이제 양극 활물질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천보 같은 경우에는 리튬 관련해서 빠진다라는 거고, 지금 뭐 2분기 실적이 뭐 어떻게 나올 거냐 이런 얘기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면 얘가 지금 그 어떻게 보면은 2차 전지가 동박은 동박끼리, 그러고는 지금 양극재는 양극재끼리, 음극재는 음극재끼리, 그러고는 지금 뭐 첨가제는 첨가제끼리 움직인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는 지금 천보 관련돼 가지고 단기로는 차트 매매고요, 장기로는 결국 얘는 우상향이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그런 관점에서 지금 양극재가 올라가고 있다 보니까 얘는 조금 밀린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천보 보시면 천보는 지금 차트 매매예요. 차트 매매인 이유가 너무 리튬 가격 이런 게 너무 비싸거든. 지금 저점 보시면 여기거든요. 전 저점이자 어떻게 보면은 차트 라인상으로 야, 여기가 정확하게 보니까 지금 이 정도면은 60주선에 60주 맞지? 5주, 20주, 60주, 60주선의 전 저점에 아이고 여기까지 열려있네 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볼 때 우리가 지금 그 2차 전지 관련된 친구들이 섹터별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섹터는 2차 전지입니다. 2차 전지 소재죠, 섹터는. 근데 문제는 여기에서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은, 여기서 이제 세부 섹터를 들어가시면은 뭐가 있느냐, 양극재냐, 음극재냐, 동박이냐, 그죠? 아니면은 이게 뭐 첨가제냐 들어가는 게 워낙 많아. 그 중에서도 지금 움직이는 양극재 같은 경우에는 뭐 때문에 움직인다? 얘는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지금 뭔가 좀 이게 그 이슈가 붙은 거예요. 동박 같은 경우에는 얘 같은 경우에도 가격 전가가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움직이는 겁니다. 첨가제는 조금 여기에서 제가 지금 양극재, 음극재, 그 다음 동박, 그 다음에 첨가제를 말씀드린 이유도 뭐냐 그러면은 중간에 분리막도 있어. 4대 소재라고 부르는 게 양극재 다음 동박 다음 분리막 다음 음극재거든요. 그 다다다다 다음이 첨가제거든. 그래서 요거를 보셨을 때 이 첨가제라는 친구는 말 그대로 지금 소위 말하는 우리가 4대 주요 소재에서 빠져있는 친구예요. 그 중간에 뭐 케이싱도 있고 뭐도 있고, 그래서 요런 관점으로 보시면은 양극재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L&F 있죠, 에코프로비엠 있죠. 걔네들이 지금 뭐 넘버 1, 2잖아. 그 다음 또 보시면은 포스코 케미칼이라는 애 있죠. 워낙 그 짱짱한 애들 대장주들이 존재한단 말이야. 음극재 같은 경우에는 포스코 케미칼이랑 그 다음에는 우리가 지금 뭐 대주전자재료 이런 애들이 있을 수 있고, 동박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동박은 SKC, 일진머티리얼즈, 그 솔루스 첨단 소재 딱 우리가 들었을 때 나와. 분리막 같은 경우는 SKIT. 근데 그 다다음 첨가제라고 하는 친구가 기술이 좋다, 영업이익 좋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수급상으로 돈이 무한대로 있는 게 아니니까 일단 먼저 사야 될 거 먼저 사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얘는 밑에가 열려 있다 보니까 요거를 노리고 가는 친구들이 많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걸 노리고 가는 친구들이. 그러니까 요렇게 투자 아이디어를 가져가면은 결국 천보 같은 경우에는 지금 2차전지 다 올랐네. 그러면 다음 갈놈 누군데라고 보셨을 때 천보가 나는 평소 때 얘가 실적이 너무너무 좋다고 생각하고 성장이 너무너무 좋다고 생각해 라고 하면은 분할 매수를 하실 만하지. EPS 성장 속도 보시면은 장난 아닌 게 맞으니까. 그래서 요런 관점으로 가시면, 요런 관점으로 보시면은 저는 적어도 어디까지 열어놓으셔야 되냐, 60주선까지 열어놓고 분할 매수로 접근해야 되지 않나, 그런 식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정도, 그런 사이즈로 조금 우리가 체크를 하시면서 천보 같은 경우에는 좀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그래서 천보는 그냥 말 그대로 얘는 기술력 같은 걸 보시면은 얘는 어차피 2차 전지만 하는 친구니까 사업 보고서를 보셨을 때 이게 그 주요 제품 서비스를 보실 때 뭐가 중요하냐, 이거의 비율이 얼마나 많냐라는 건데 얘는 70% 정도입니다. 2차 전지 소재가. 그죠? 전액 첨가제 68%입니다. 이 정도면 2차 전지를 주로, 2차 전지 소재를 주로 하는 친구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럼 요런 관점에서 2차 전지 소재가 앞으로 뭐 계속 뭐 이 친구가 뭐 60% 70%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 관점에서 다른 거 필요 없다라는 거죠. 아니 70%가 2차 전지인데 그럼 PER 70배 정도 해도 상관없고, 어쨌든 저는 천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SKC가 그런 관점에서는 PER이 좀 낮아요.
10개.
왜냐면은 말 그대로 이 친구가 본인이 만드는 사업, 본인이 하고 있는 장사 사업 중에서 사업 비중에서 2차 전지 비중이 얼마나 되느냐가 중요한데 얘는 지금 이게 70%잖아요. 그럼 얘는 2차 전지를 주업으로 하는 친구라고 보실 수 있는 거고, 그런 상황에서 아무래도 리튬 가격이 계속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요러다 보니까 또 뭐합니까? 리튬 가격이 너무 올라가다 보니까 리튬 가격 관련해가지고 야 너무 비싼데 하고는 테슬라가 나 직접 리튬 광산 개발할게요, 이 정도 얘기가 나올 만큼 리튬이 비싸다 보니까 얘는 조금 뒤로 밀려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리튬 가격이 뭐 등락이 움직임이 나온다, 리튬 광산이 뭐 발견됐다 이러면은 오히려 이 친구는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런 관점, 저는 요런 포인트에서 오히려 매수 타이밍으로 잡을 만하지 않나. 그리고는 많이도 볼 필요 없어요. 지금 위로 보면은 요 정도 라인이 1차고요. 요 정도 라인이 2차예요. 그죠? 요거 뚫으면 이제 신고가 쓰는 거야. 그래서 요런 거를 보시면 저는 지금 요 정도 라인을 보실 때 한 25만원 정도를 잡으시고, 요 정도 라인을 보실 때 한 33만원 정도 잡는다라고 하면은 요 정도 라인은 35만원 정도 나오겠죠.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면 40%예요. 이거 2차 전지를 계속 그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 주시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결국 변동성 때문인데, 얘네들은 쏘면 5% 10%는 그냥 기본이야. 그냥 얘는 그냥 쏘면 5% 10% 올라가는 건데, 그러면은 지금 내가 현 주가 기준, 현 주가가 얼마? 28만원이죠. 여기서 30만원, 33만원만 잡아도 33만원이면 5만원이에요.
5만 원이 몇 프로인데? 거진 한 16%, 17% 나오고 전 고점만 따지면은, 아니면 신고가 따지면 35만 원만 잡아도 얼만데? 7만 원이잖아.
1050개
그래서 오히려 지금 같은 경우는 살려면은 천보를 트레이드 관점으로 접근하는 게 저는 오히려 유효한 관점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결국 올해는 얘는 횡보예요. 얘 이만큼 올라왔기 때문에 올해는 횡보로 보시는 게 맞고, 그런 관점에서 전저점, 전전저점 이런 걸 체크를 하면서 접근을 하시면은 오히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 이게 25만 원 정도면은 전저점 수준이거든. 여기서도 배팅하면은 들어오는 거고, 차트상으로 매매 보시더라도 31만 원, 32만 원은 보이는 거고, 차트상으로 보시더라도 전저점 보시면은 전고점 보시면은 33만 원은 충분히 볼 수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 관점이 우리가 투자하는 포인트라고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천보가 앞으로 이 실패할 거냐라고 하면은 지금의 그 영업이익률 혹은 지금의 성장 속도 요걸 놓고 보셨을 때 천보를 따라갈 수 있는 기업이 잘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첨가제 업계에서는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표준이라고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실제로 천보를 만드신 분이 기술자 분이시고 천보에 대한 평가는 보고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좋아. 실제로 천보 관련된 보고서 몇 개만 좀 보여드릴게요. 천보, 네, 보시면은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그리고는 뭐 중장기 증설 계획, 뭐 컨센서스, 뭐 큰 폭 상향인데 증설 계획도 한번 볼게요. 증설 계획 보시면은 지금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중장기 증설 계획 확정이라고 해서 나왔습니다. 2026년까지 대규모 증설 계획이 나왔다라는 거고, 지금 전기차 배터리 전액 첨가제 공장 대규모 증설 2021년 말 기준 3,500톤에서 2022년 기준 4,800톤, 그리고는 내년에는 1.4만 톤, 2026년에는 3.7만 톤. 요거 보시면은 들어갈 만하지. 얼마? 지금의 10배라는 소리잖아. 2026년까지 지금의 10배까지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를 보시면은 이게 생산 능력이 요렇게 10배 정도 증가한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장기 투자로는 요거 10배 보고 들어가는 거죠. 요거 10배. 조단위 매출을 낼 수 있다라고 보고 들어가는 거고, 못해도 2조, 많으면 3조. 3조의 매출이라 그러면은 영업이익 15% 잡았을 때도 얼마? 4,500억. 목표는 4,500억의 그 영업이익 흑자가 난다 그러면은 영업이익 10배만 잡아도 4조 5천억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2026년까지 보면. 그럼 그동안은 줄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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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렁.
나아런언님 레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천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금은 매수를 하셔도 되는 가격이지 않나. 어차피 지금 이거를 뭐 100% 믿을 수는 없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지금 이거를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요런 뭐 앞으로 계획을 보고 있는 입장에서 못해도 조단위 매출이 나온다라는 거고, 못해도 뭐 2천억 3천억 정도의 영업이익은 거둘 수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지금 수준이 딱 그 어떻게 보면 증설이 다 끝났을 때 기준에 한 10배 정도 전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정도의 주가는 충분히 스윙을 쳐서 투자를 할 수 있을 만한 곳이죠. 그래서 천보 같은 경우에는 오늘 빠졌다, 얘는 왜 빠졌나요? 얘는 뭐 2차 전지인데 얘는 골로 가나요? 그게 아니고 한정된 돈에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떤 식으로 돈을 뭔가 이렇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에 대해 가지고 조금은 좀 그 갈라치기를 당하면서 조금 빠졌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천보 같은 경우에는 저는 보고서에 있는 관점이나 뭐 증설 계획이나 아니면 이 친구의 기술력이나 이런 걸 놓고 보셨을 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기업이다.
아직까지는. 결국에는 우리가 2차 전지는 지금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산업이 이렇게 성장하고 난 뒤에 여기에 도달하면은 이때는 뭘로 보셔야 돼요? 이때는 화학기업으로 보셔야 돼요. 왜냐? 우리가 지금 소위 말해가지고 플라스틱 만드는 기업들 보고 뭐라고 합니까? 얘들 사이클 산업이라고, cyclical 산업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지금 정유하는 친구들, 정제하는 친구들, 요런 애들 뭐라 그래요? 사이클 산업이라 그럽니다. 걔들 주가는 이렇게 움직여요. 베이스를 뭘로 보고? 배당을 보고. S-오일 같은 거 열어보시고 아니면은 뭐 그 다른 화학사들 이런 애들 보시면은 실적이 올라가는 동안은 상승하지만 실적이 떨어지면 떨어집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결국 이거는 제조업의 한계죠. 제조업의 한계이기 때문에 얘가 지금 소위 말하는 첨가제 아니면은 얘들이 말하는 뭐 동박 아니면은 뭐 양극재, 음극재 이런 애들도 결국에는 양극재의 수요 공급이 어느 정도 정상화가 되고 수요에 따라서 공급이 어느 정도 맞춰지면은 그때부터는 나중에 뭐가 나오느냐? 오히려 요때 가면은 레드오션이에요. 요때 가면 피바다 되는 거야. 공급 과잉이 되는 순간부터는 약한 놈들부터 대가리 완전 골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PCB 같은 경우에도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을 때 모든 PCB 업종이 다 솟았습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됐어? 대부분 조정을 받고는 이렇게 10년간 기다가 이제 살아남은 애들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소리냐? 2차 전지의 소재 업종도 언젠가는 요런 거 겪을 거예요. 언젠가는 고점을 찍을 거예요. 아직은 올라가는 단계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아직은 저점이 뭐 지지가 되면서 계속 뭔가 아직은 고점이 아니다, 아직 더 간다, 시장이 더 성장한다 이러면서 계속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요게 2025년이 됐든 2027년이 됐든 2030년이 됐든 언젠가는 한번 고점을 쳐맞을 거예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투자할 만한 섹터고, 그런 관점에서 천보는 지금 주가 수준이 무조건 손절치고 런쳐야 되나? 그거는 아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그런 관점으로 천보는 조금 잘라놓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은 아직까지 몇 년은 안전해요. 2차전지 업종은 아직 몇 년 안전하기 때문에 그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천보는 다시 보기 좀 잘라놓도록 하겠습니다. 천보 오늘 빠졌다고 쫄면 주식하면 안 됩니다.